흔함 창고에 넣어달라고요? 내가 옛날에 저런 소리 하시는 분이 있으면 이렇게 해서 모아서 막 스토리 가고 그랬었는데 옛날 생각이 나네요. <laughs> 진짜 옛날에는 얼마나 더 불편하게 했냐면 이거 다 꺼내가지고 여기 막 한 바퀴 돌고 patrol 시키고 막 그랬어요. 불편한 사람들을 더 불편해지게. 어? 이거 타초인데? 그러니까 아주 비빔밥 만들고 그랬죠. 많이 유해지지 않았나요? 아니, <laughs> 흰전이 있어서 딜량 1등은 못할 듯. 아, 다음 주부터 너무 설레요. 다음 주에 드디어 LCK가 열린다. 특별 아는 한타 넣자고요? 그건 안 돼요. 봐야겠다, 한번. 점검해봅시다. 상처 밴입니다만. 상처 밴입니다. 바질초도 살아있긴 하네. 신년마다 점치기? 재수 없을 것 같은데요? 아, 그 얘기하니까 바질 진짜 나와버렸잖아. 어, 뭐야, 불굴이 나왔어, 여기. 그럴까요? 바질초로 점이나 한번 쳐볼까? 이거는 못 참겠는데? 오케이, 바로 졸업. 뭐야, 이거 기분이 되게 나쁜데요? 뭐지? 이 기분이 굉장히 언짢음은? 고비. 뭘 유튜브가 오케이예요. <laughs> 아, 나 생각해보니까 나 유튜브에 바질초도 없는 것 같아. 한 번도, 나 점치기는 진짜 많이 했는데 영상을 하나도 안 올렸구나. 검초도 없다고요? 근데 은근히 없는 거 많을걸요, 저? 나 로저도 없고 치킨은 곧 올라올 예정이고 징초도 한번 올라왔고 푸초 올라왔고 로빈 안 올라온 것 같은데? 샹크스도 안 올라왔던 것 같고. 아니, 마르코 전설을 찍을 바엔 차라리 그냥 깍을 짜는 게 나아. 깍이 더 중요해. 사실 이거 그냥 타초 가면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. 딱 여기까지. 이제 더 이상 하면 왠지 느낌이 세. 이거 일단 돌려볼게, 얘는. 아, 이거 타초인데? 물댐 타초? 상디가 하나도 없어. 아, 타초 갈게요, 이거는. 시저, 시저. 얘 돌릴까? 돌려보자. 맛있는 거 나올 것 같아.
아, 진짜 에바다. 아, 오히려 좋아. 이거 안 된 게 오히려 좋았어요. 이거 나 크립 탔어야 되는데 그냥 크립 패스하고 만들 뻔. 슈라라라라라라. 타초 광폭 되냐고요? 저 때 보니까 광폭 안 잡아도 클리어하긴 하던데 근데 그게 흰불빨인지 뭔지 모르겠어요. 아니, 이 사람들 오늘 해적선 도박 엄청 하네? 근데 다 실패야. 저도 타초 마뎀 많이 하는데 패가 상대가 없어가지고 좀, 아, 그냥 마뎀 할까? 고민되네. 마뎀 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제파 짜고 상전 짜고 아오이든? 이거 혹시 아오초였나? 가끔 하면 재밌어요, 물뎀. 어? 안 죽나? 이렇게 하고 보는 맛이 있어요. 이게 안 죽네? 이런 느낌으로다가 지켜보면서 하는 거지. 초가 근데 보잡은 잘 되긴 하니까. 아니, 배가? 이러면 아오이든의 모비디코까지 갈 수 있는 건가? 아오이든 모비딕 페로나 가면은 끝이긴 한데. 나 오늘 배가 되게 잘 붙네. 아, 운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무서운데? 왜 이렇게 갑자기 운이 좋지? 근데 운이 좋은 게 진짜 무서워. 상전은 그냥 쉽게 나올 것 같고. 루치. 루치 가자. 루치 상전. 그냥 일단 당장 눈에 보이는 건 말해봤어요. 루피가 너무 많아가지고 루피를 태우려고. 아니, 바톨 가도 되긴 하는데. 아, 바톨. 사보조합 쓰실이라뇨. 마뎀 사보이든 연구 중이라고요? 그 연구 결과 나중에 알려주실래요? 저는 제가 <laughs> 연구할 생각은 없어가지고. 아, 나중에 가보고 알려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아, 방가에 있으면 타초들이 올라가니까 오케이 아니냐고요? 나쁘지 않네요. 진짜 타초니까 조금 솔깃한데? 님도 좀 묻히신 것 같은데. <laughs> 실수. 드립 드립. 그쵸, 로우 뜨면 솔직히 안 갈 이유가 없잖아요. 너무 좋아. 원딜이요? 아, 원딜로 썼어요, 님. 너무 임팩트 강한 흰불타초 영상을 봐서 그런 거지. 원딜 했습니다. 아, 근데 난 진짜 이거 미친 소린 것 같긴 한데 사보이든 가서 이감 올려줄 거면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아예 버리는 것보다 낫지 않을까. 물댐 중에 진짜 흰불 보조댐은 그거 이길 사람이 없어. 너무 좋아.
There's no time to
쓱쓱쓱 쓱쓱쓱. 일단 상점 완료. 내가 지금 저 약팔이에 넘어가는 건가? 아니면 그냥 로우 전설 찍어도 되겠는데? 나미가 너무 많아서? 근데 요새 나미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이 로우 있고 그러면 그냥 로우 전설 찍을까? 이 생각 가득해서. 몰라요. 나미가 미친듯이 떠요. 미쳤나봐. 이게 왜 이렇게 뜨는 거임? 만들어 놓으면 언젠간 쓰거든요? 만들어 놓을게. 아오에 잠깐만, 스턴 바톨 쓰고 싶긴 한데 우섭이 너무 없다. 아, 제 목소리 상업성이 너무 그랬나요? 뭐요? <laughs> 푸른콩은 따로 쓰는 게 더 제맛이에요. 모르셨구나. 맞네. 나 진짜 푸른콩이긴 했네. 원래 푸른콩은 단품으로 먹어야 맛있어요. 아, 배고파. 단품 얘기하니까. 배고파져 버렸어. 햄버거 막 단품 그거 생각났음. 딱 진짜 지금 햄버거 생각났는데. 오늘 좀 읽기. 아, 나이스. 아, 미쳤어. 너무 달아요. 너무 맛있어. 오늘 하던 것 중에 제일 맛있었다, 진짜. 이러면 스턴은 끝. 40에. 아, 미쳤나, 이거? 일단 또 만들어. 일단 이렇게 빼놔야 돼. 안 그러면은 나미가 또 더 가득 차기 때문에. 모비디코 좋아. 40, 85. 이건 85로. 이 친구 왜 이렇게 많죠? 하나만 쳐내자. 나이스. 잘 쳐냈다. 어? 뭐야, 너 개 많잖아.
Our village.
그만해. 어라라. 얘들아, 스턴 꽉 잡아라. 꽉 잡아. <laughs> 스턴 억까 진짜 어지럽네. 이제부터 안 세겠지. 내 일회용 스턴 있으니까 어떻게든 해보자. 어어. 너무 쫄깃해. 아, 맞다. 나 아오이든 있지? 불러! 아오이든. 아오이든 두 개면 1스턴이야.
아, 더 스포 안 되네. 아, 유카가 좀 아쉽긴 한데 빅맘라 때 그 위습을 너무 날린 게 컸다. 이것이 로우 전설?